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멋진 하루를 주시고 건강하고 착하고 사이좋은 우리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워.
오늘 하루 살 때도 노아와 노엘이 그리고 저와 아내가 모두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끼고 서로에게 기분 좋은 말을 하고 또 가진 것을 나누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어떤 하루가 된다고?
오늘 친구도 모두 사이좋게. 신나는 하루.
맞아.
모두 사이좋게 해야 나누는 하루.
그리고 가진 것을 나누는 하루.
누가 형아 노래가 두 개일까?
가진 이불을
나누는 하루가 나누는 하루 당해야 돼.
쓰레기 조심해. 이불에 안 묻게. 네. 자, 성경 아빠 읽어줄게.
한 번은
가까이 와, 둘 다. 일로 와.
추운데.
형아가 이불 주면 뭐라 그래야 되지, 노엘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어떤 일이 일어났지?
네?
응.
도망갔어.
아니야.
응? 쫓게 공부다.
이스보셋을 누가 죽였지?
아부아에.
레갑과 바아나라는 사람이 죽였는데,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스보셋은 다윗의 적이었지. 그래서 다윗이 이스보셋을 죽인 걸 칭찬해줬지. 아니지.
아니지. 나 좀 뭔가 너무 이상하다.
그랬어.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거나 다른 사람을 함부로 해치거나 하면 안 돼. 모든 거는 누가 만들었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몸과 마음도 하나님이 엄마 아빠를 통해서 노아 노엘이를 주셨지만 이게 엄마 아빠 것도 아니고 노아 노엘이 것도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거지만 잘 사용해야 돼.
나 지금 로봇가 아니야. 장난감도 아니야.
맞죠? 노엘이는 하나님을 닮은 생명이야.
귀여워. 하나님의 담은 귀한
그 일이 있은 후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왔습니다. 그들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왕이시여, 우리는 당신 집안 사람들입니다. 전에 사울이 우리 왕이었을 때에도 당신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우리를 싸움터에서 이끈 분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에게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한 목자가 될 것이다. 너는 그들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지?
하나님이
응.
지금 당장 거기 거기로 가라.
일로 와. 너 여기 와서 일어나.
여기.
그러니까 하면서 생각 좀 할게.
하나님이 여호와께서는 당신이 다윗이야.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한 목자가 될 것이다. 너는 그들을 통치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대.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은 헤브론에 있던 다윗에게 왔습니다. 헤브론에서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싸우지 않고 그들을 지켜주겠다는 약속을 한 거야.
약속 같은 거 아니야?
맞아. 그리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드디어 왕이 됐대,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30살이었습니다.
응?
다윗은 40년 동안 왕으로 있었습니다. 다윗은 헤브론에서 7년 반 동안 유다의 왕으로 있었고 예루살렘에서 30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으로 있었습니다. 다윗 왕과 그의 부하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곳에서 살고 있는 여부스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우리 성에 들어오지 못한다. 우리 중 보지 못하는 사람이나 다리 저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너를 물리칠 수 있다. 여부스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한 것은 다윗이 그들의 성에 들어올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요새인 시온성을 점령했습니다. 그 성은 다윗의 성이 되었습니다. 그날 다윗이 자기 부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부스 사람들을 물리치려면 땅속 물길로 가야 한다. 그러면 저 다리 저는 사람들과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를 수 있을 것이다. 이 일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 보지 못하는 사람과 다리 저는 사람은 왕궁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속담이 생겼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요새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 성을 다윗성이라고 불렀습니다. 다윗은 밀로에서부터 성벽을 둘러쌓았습니다. 다윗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왜 강해졌다고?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다윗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자, 이거 같이 읽어보자. 다윗은
다윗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점점 강해졌습니다.
강해졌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과
다윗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노엘이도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기 이제 다윗을 자기 이름 넣어서 읽어봐. 노아는 시윤, 그리고 노엘이는 은결, 알았지? 나는 아빠는 경섭. 경섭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윤과 경섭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아빠 왜 시윤
잘못했. 노엘가 옆에 있어. 이제 앉아도. 은결이도 은결이 이름 넣어서 했어? 잘했어.
앉아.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히람은 또 백향목과 목수들과 석수들도 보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왕궁을 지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여호와께서 정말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자기 나라를 매우 강한 나라로 만드셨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너무
다윗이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온 후 예루살렘에서 후궁과 아내들을 더 많이 맞아들였습니다. 다윗에게는 더 많은 아들과 딸들이 태어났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 소밥, 나단, 솔로몬, 입할, 엘리수아, 네벡, 야비아, 엘리사마, 엘리다, 엘리벨렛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을 찾으러 올라왔습니다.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요새로 내려갔습니다.
고양이 동그란 점
블레셋 사람들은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여기 선생님
다윗이 여호와께 여쭤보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할까요? 여호와여, 저를 도와주셔서 그들을 물리치게 해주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거라, 내가 틀림없이 너를 도와 그들을 물리치도록 해주겠다. 다윗은 바알브라심으로 내려가서 그곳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쳐 이겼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마치 홍수처럼 나의 원수들을 덮치셨다. 그래서 다윗은 그곳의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고 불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바알브라심에 자기들의 우상들을 놓고 도망쳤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그 우상을 치워버렸습니다. 또다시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다윗은 여호와께 기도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앞쪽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하지 마라. 그들 뒤로 돌아가 뽕나무 숲 맞은편에서 그들을 빠르게 공격하여라. 뽕나무 밭 머리에서 행군하는 소리가 들리거든 즉시 공격하여라. 나 여호와가 너보다 먼저 가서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겠다. 그리하여 다윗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쳐 이기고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는 모든 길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뒤쫓았습니다. 뭐야, 다윗이 점점 강해진 이유는?
아니, 만군의 하나님이 함께하여
하나님.
노아 노엘 정답! 기도손.
잠깐 노아 노엘이라고 하니까
전 기도 무렴
어제는 아빠 노아 노엘이었으니까 오늘은 토끼 노엘이 형아 아빠. 거꾸로. 기도손.
토토토
오늘 성경 읽은 내용으로 기도하는 거야, 노엘아. 노엘이가 왜 어떻게 강해질 수 있는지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
해보자.
하나님 토끼가 빨리 빨리빨리 더 부드럽게 해주세요. 토끼 예수님 기도드렸습니다. 토끼. 하나님, 저희는 어리석었습니다. 그래도 만군의 여호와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제가 축구를 잘하게 한 증명은 하나님이 역시 노력하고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다윗처럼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하나님께 물어보고 싶어요. 저는 항상 제가 하고 싶은 거에만 하나님께 물어봤는데 이제 하나님을 생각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강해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리고 진짜 하나님 뜻대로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저에게 알려주신다는 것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배운 이러한 내용들을 저희가 저희 삶에도 적용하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먼저 하나님께 여쭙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해서 저희도 강하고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저희 삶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커피.